아, 이쁘게 찍죠, 당연히. 회원님이 들어 올릴 수 있을 때 들어 올리면 돼요. 자, 준비됐으면 가슴 펴고 들어요, 회원님. 패킹하고 패킹 잘해야 돼요. 엉덩이 꾹 누르면서 들어요. 그렇지, 몸에 붙이면서 들어야 돼. 오케이, nice, good. 좋아요. 구십 킬로그램. 어, 대망의 순간 무릎 안으로 모이면 안 돼요. 들 수 있을 때 들어요. 가슴 펴고. 가슴 펴야 돼요. 패킹 잘해요. 복압 넣고 누르면서 up. 오, 좋아. 오, 가슴 잘 펴요. 엉덩이 눌러주고 웨징해요. 뒤로 꾹 눌러주면서 가슴 더 펴요. 복압 넣어주고. 오케이, 다운. 좋아요.